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그 자료들을 좀 보면서요. 헤이리 예술마을의 중요한 인물이시죠. 안상규 화백. 이분의 예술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저희가 받은 보고서가 꽤 상세하던데 이걸 토대로 그 독특한 여정하고 또 예술 철학의 핵심 이런 것들을 같이 짚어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예요. 네, 우선 안상규 화백은 1937년생이시고 홍익대학교 미술학부 나오시고 또 한양대 교육대학원에서도 공부를 하셨어요. 기초가 아주 탄탄하신 분인데 근데 이력이 좀 독특한 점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게 뭐냐면 26년 동안 미술교사로 재직하셨다는 거죠.
아, 26년이요?
네. 보통 작가분들하고는 좀 다른 길인데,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안정적인 교직 생활 덕분에 뭐랄까 그 당시 미술시장 유행 같은 거에 크게 흔들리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자신만의 그 예술 세계를 좀 뚝심 있게 파고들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또 뭐 학생들하고 소통하는 것도 분명히 예술의 영감을 줬을 거고요.
아, 그래서 그런지 초기 작품부터 뭔가 좀 단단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군요. 그 열림 세상속으로 시리즈가 대표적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묘사적 심상이라는 게 그냥 보고 그리는 거랑은 좀 다른 거죠.
그렇죠. 단순 재현하고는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작가의 눈으로 본 현실에다가 자기 내면의 감성을 이렇게 녹여내는 방식이라고 할까요? 풍경이든 정물이든 그걸 통해서 작가가 뭘 느끼는지를 구체적인 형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열림이라는 키워드는 사실 이때부터 쭉 이어지는데요. 처음에는 뭐 세상과의 소통 이런 좀 구체적인 의미였다가 나중에는 이게 점점 더 철학적인 의미로 확장됩니다. 아, 그리고 이 시기에 벌써 국전에서 여러 번 특선하시고 파리 앙데빵당전이라고 꽤 권위 있는 전시인데 거기에도 선정되시면서 일찌감치 실력을 인정받으셨죠.
와, 정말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면서도 굉장히 치열하게 작업을 하셨네요. 그런데 1990년대 들어서 작품 스타일이 확 바뀌어요. 여기가 저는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맞아요. 딱 그 시점인데 한국 전통 가옥에 창호 있잖아요.
네.
그게 아주 중요한 모티프로 등장하기 시작해요.
창호요?
왜? 글자의 초상 같은 시리즈가 이 시기를 대표하는데 이제는 마음으로 읽는 서정적 추상으로 방향이 바뀌는 거죠. 이전에는 좀 구체적으로 묘사했다면 이제는 형태는 확 단순화시키고 색감이나 구성을 통해서 내면의 정서를 더 깊이 파고드는 식으로요.
창호가 그 변화의 계기가 되었다는 게 참 재미있는데요. 아니, 어떻게 창호가 그 추상으로 가는 다리 역할을 했을까요?
그 창호의 격자문이라던가 아니면 그 창호지를 통과하는 빛의 느낌 있잖아요. 또 문살의 선 같은 거. 이런 조형적인 요소들을 뭐랄까 해체하고 또 재구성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추상 쪽으로 넘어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창밖 풍경을 그리던 구상 단계에서 창문 자체의 형태나 느낌, 즉 추상으로 관심이 옮겨간 거죠.
어떻게 보면 창문이 말 그대로 구상과 추상을 연결하는 문 역할을 한 셈이죠.
아하.
네. 이 시기에는 또 뉴욕 소홀에서 개인전도 하시고 뭐 아텍스 같은 국제 아트 페어에도 참여하시고 해외 활동도 꽤 활발하셨고요.
와, 정말 창문 하나로 이렇게 다른 세계가 열릴 수 있다니 신기하네요. 이런 여정의 결과물들이 그럼 지금 헤이리 예술마을에 있는 안상규 스튜디오에 다 모여 있는 거군요? 거기가 그냥 작업실이 아니라 상설 전시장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2022년부터 상설 전시를 시작하셨는데 작가님의 그 초기 작품부터 가장 최근 작업까지 안상규 화백의 예술인생 전체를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대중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싶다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부분이죠.
최근 작품들은 해탈이라는 주제를 다룬다고 하던데요. 머리로 생각하는 철학적 심상, 해탈. 이건 굉장히 심오하게 들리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이제 예술을 통해서 존재나 뭐 삶의 근원적인 질문들 있잖아요. 그런 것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아주 깊은 철학적 사유의 단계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해탈이라는 단어 뜻 그대로 세속적인 고통이나 번뇌를 넘어선 어떤 깨달음의 상태 혹은 그런 경지를 향한 갈망, 이런 걸 시각적으로 표현하려는 시도인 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구체적인 대상을 그리던 곳에서 시작해서 인간 존재의 본질이라는 문제까지 이렇게 깊이 파고들게 되었을까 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안상규 화백 본인은 작품 해석에 대해서는 선입관 없이 그냥 관람객이 자유롭게 상상하도록 맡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서요. 뭔가 정답을 강요하지 않는 태도, 이게 좀 인상적이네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그의 예술에서 창이라는 건요, 밖을 내다보는 눈인 동시에 안을 들여다보는 마음의 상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창을 통해서 소통의 문은 열어두지만 그 안에서 뭘 보고 뭘 느낄지는 전적으로 관람객, 바로 당신의 몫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현대적인 관점이죠.
네, 그렇군요.
특히 그 한옥창호라는 아주 한국적인 소재를 가지고 서양화의 추상기법으로 풀어낸 방식은 한국 현대미술사에서도 안상규 화백을 아주 독창적인 작가로 평가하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자, 오늘 안상규 화백의 예술 세계를 한번 쭉 따라와 봤는데요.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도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셨고 또 한국적인 것과 현대적인 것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녹여낸 그 여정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묘사에서 추상으로 그리고 철학적인 사유로 점점 깊어지는 그 예술의 중심에는 늘 창 그리고 열림이라는 키워드가 있었네요.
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안상규 화백에게 창이 세상을 보고 또 내면을 비추는 통로였다면 당신의 삶에는 어떤 창이 있나요? 당신은 그 창을 통해서 무엇을 보고 또 세상과 어떻게 소통하고 싶으신가요? 잠시 질문을 한번 곱씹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